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희가 대회 끝나고 좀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추석 연휴도 있었고 또 쉴 땐 쉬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푹 쉬었으니까 이제 대진 발표를 해야 되지 않겠나 싶어서.
네.
네.
그러니까 대회 날짜는 확정이 돼 있었는데 대회 누구 뛰는지를 사실 팬들이 모르고 계셔서 좀 답답하셨을 텐데 오늘 좀 대진 발표를 드리고 이것저것 소식들을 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 칠일 굽네 ROAD FC 공칠오가 장충체육관에서 열리고 또 연말 대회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타이틀전이 무려 세 개나 예정돼 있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저희가 역대 최초로 웰터급 타이틀전이 펼쳐지게 됐습니다. 웰터급이 저희가 좀 이제 앞으로 강화를 시켜 나가려고 하고 있다라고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이번 타이틀전을 시작으로 아주 재밌는 매치들이 많이 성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웰터급 초대 타이틀전에는 지난번에 박시헌 선수를 꺾었던 윤태영 선수, 상대는 누구죠?
네. 브라질 국적의 오토니 선수입니다.
오토니 선수는 저희가 계약을 한 게 지난번에 이제 팬분들한테 많이 알려지면서 좀 화제가 됐었는데 그 선수가 알렉스 페레이라 선수를 이겼던 전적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쵸. 과거 경기 때 예, 알렉스 페레이라를 이겼죠.
네. 뭐 끝난 거 아닙니까? <laughs>
그만큼 뭐 타격도 타격인데 그라운드도 잘하고 뭐 데이나 컨텐더 시리즈에서도 다 진출했었고 그다음에 피에프엘도 진출했고 브라질 단체에서도 좀 유명했었어요. 저희뿐 아니라 다른 단체에서도 예, 좀 데리고 오고 싶다라고 했는데 예, 그냥 계약서 줬는데 이제 고른 거죠. 뭐 거기서 오토니 선수가. 예, 선수들 입장에서는 파이터만도 중요하고 대우해주는 것도 중요하니까 고맙게도 저희랑 가게 돼서 오토니 선수는 단발 계약은 아니고요. 예, 앞으로 로드랑 계속 쭉 같이 가기로 했기 때문에 이 선수도 좀 기대가 됩니다.
음,
저는.
첫 경기부터 타이틀전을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일단 좀 고민을 했죠, 저희도.
네.
예, 좀 공백 기간도 길고 근데 뭐 오토니 선수랑 또 얘기 좀 많이 했고 지금 벌써 훈련한 지 꽤 됐고 지금 영양사까지 예, 같이 영, 영입을 해서 지금 뭐 식단도 벌써부터 시작하고 있고 이전부터 했고 예, 제대로 하고 있고 예.
어, 제대로, 제대로 체계를 갖춰서 좀 준비를 하고 있군요.
그 오토니 선수의 전적도 그렇고 그동안 봐왔던 거 봤을 때 그래도 타이틀전 줘도 되겠다.
네. 음,
아, 근데 윤태영 선수한테 또 물어봤는데 윤태영 선수는 오케이 했고.
음. 뭐 윤태영 선수는 사실 뭐 체급을 미들급도 뛰었다가 라이트급도 뛰었다가 뭐 이렇게 본인한테 맞는 체급을 계속 이제 찾아서 경기를 해왔었는데 뭐 다 증명하지 않았습니까?
네.
웰터급이 잘 맞는다는 걸 지난번 경기로 증명을 했고, 사실 박시헌 선수와의 경기에서 좀 많은 사람들이 박시헌 선수가 이기지 않겠냐라고 많이들 예상을 했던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결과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윤태영 선수가 삼 라운드에 티케이오 승을 거뒀죠.
그쵸. 맞아요. 음. 네.
윤태영 선수와 오토니 선수의 이렇게 뭐 상성을 따져봤을 때 좀 어떤 경기를 예상하십니까?
윤태영 선수는 타격 잘하잖아요. 타격. 오토니 선수는 타격도 타격인데 그라운드 잘한단 말이에요. 지금 최근에 이제 주짓수 대회도 출전한다고 했었고 저희가 오퍼를 주기 전부터 이미 본인이 출전한다고 했기 때문에 지금 오토니 선수가 너무 그라운드로 가면 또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음, 네.
근데 윤태영 선수가 이제 그라운드 방어만 한 번, 두 번만 하면 타격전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저는.
음. 그리고 두 번째 타이틀전이죠. 라이트급 타이틀전 열립니다. 지난번에 저희 토너먼트 우승을 했던 카밀 마고메도프 선수가 방어전을 치르는 거죠.
네.
방어전 상대는 누굽니까?
ROAD FC 공칠사 대회 때 경기를 했던 리즈반 리즈바노프 네, 선수이고.
그럼 이제 러시아 그 다게스탄 선수들끼리의 대결이 되겠네요.
그쵸.
카밀 선수는 뭐 토너먼트를 이렇게 해서 우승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ROAD FC 팬들한테 또 압도적인 경기력을 많이 보여줬죠. 원래도 피니시율이 높은 선수였는데 저희 토너먼트에서도 다 submission으로 승리를 거뒀고 우승까지 하면서 압도적인 라이트급 챔피언이 탄생했다. 근데 이 선수를 도대체 누가 꺾을 거냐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도 고민이 많았는데, 예, 지난번 대회 때 한상권 선수와 시합을 했던 리즈반 선수가 솔직히 저는 카밀 선수의 여태까지 경기력보다 훨씬 인상 깊었거든요.
그쵸. 고민 많았죠. 그쵸. 리즈반 선수는 submission보다는 예, 그라운드로 눕히고 이제 pounding으로 끝내는 스타일이고, 그리고 좀 힘, 예, 힘이 좋잖아요, 일단.
네. 네. 와, 저는 pounding이 그렇게 그렇게 세게 pounding 때리는 거를 처음 봐가지고 어, 이렇게 해도 할 수 있구나. 그러니까 아예 한상권 선수를 꼼짝을 못하게 만들어 놓고 한 손으로는 묶어놓고 pounding을 때리는데 저는 한상권 선수가 많이 다칠까 봐 좀 걱정이 많이 됐거든요.
그쵸. 한상권 선수가 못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예.
한상권 선수도 엘리트 레슬링 했던 선수고 그 정도로 압도적인 실력 차가 날까?
그쵸.
아, 그래도 한상권 선수가 여태까지 보였던 모습이 있기 때문에 그랬는데 결과적으로는 정말 압도적인 실력 차를 보여줬다.
그쵸.
사실 저는 이 경기가 예전에 저희가 샤밀 선수와 만수르 선수, 네네네, 그때 느낌이 나지 않을까.
아, 백만 불 토너먼트 준결승.
그, 그때 그 경기도 굉장히 치열했거든요.
음.
치열하다가 이제 만수르 선수가 네, flying knee kick으로 팍 했는데 그 정도의 좀 기대감을 갖고 있으면 저는 두 선수 다 너무 레벨이 높은 선수들이어서
Flying knee kick. 네. 사실 이거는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누가 이기든 라이트급 다음 도전자들은 참 쉽지 않을 것 같다.
그쵸.
솔직히 카밀 선수가 리즈반 선수도 이겨버리면 정말 장기 집권을 하게 될 것 같거든요.
그쵸.
네.
지금 라이진이 그렇잖아요, 지금.
소우자 선수.
소우자 선수가 지금 라이트급을 장기 집권하고 있거든요.
네.
그런 그림이 흘러갈 수도 있겠다.
네.
한국 선수들이 좀 더 올라와야 된다.
마지막 타이틀전입니다. 아, 사실 이 경기가 저는 제일 기대가 되는데, 네, 이거는 사실 구월 달에 원래 하려고, 어, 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이번 대회로 좀 연기가 됐습니다.
그쵸, 기대되죠 많이 이거는. 그쵸, 했죠.
페더급 타이틀전인데 저희가 공식적으로 페더급이 밴텀급이라 통합이 됐었지 않습니까?
네, 토너먼트 하면서.
네, 토너먼트를 하면서 통합이 됐는데 이번 타이틀전을 이제 시작으로 다시 페더급이 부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페더급 타이틀전으로 하라구치 신 선수와 으르스켈디 두이세프 선수의 매치가 확정이 됐습니다.
저는 이 경기는 뭐 페더급 아시아 랭킹 일 위를 어, 결정 짓는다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음, 그쵸. 네. 사실 두 선수 다 지금 참 압도적인 클래스를 갖고 있는 선수들이라서 하라구치 신 선수는 지금 로드에프씨에서 두 경기를 치르는 동안 클래스가 다르다라는 걸 입증을 해왔고, 두이세프 선수도 여태까지 한 번도 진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직전 경기에 김현우 선수랑 경기를 했었는데 김현우 선수와 경기가 첫 번째 판정승이거든요. 그 전까지 모든 경기를 피니시로 이겼습니다.
피니시. 네.
그래서 두 선수 다 괴물 같은 선수들이죠, 사실.
네.
왜 이런 선수들만 자꾸. <laughs>
아니 뭐 우리가 토너먼트를 한다고 했을 때 회장님 취지는 소위 말하는 떡밥은 절대 데리고 오지 마라.
음...
예, 강한 선수들 데리고 와야 된다 했는데 그 후보 중에 두이셰프가 있었는데 회장님이 픽한 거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저는 하라구치 신 이번에도 어려운 경기가 될 것 같다. 쉽게 이길 수는 없다. 예, 이겨도.
그쵸. 이게 객관적으로 보면 하라구치 신 선수는 라이트급도 뛰었던 선수고 두이세프 선수는 밴텀급에서 올라온 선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객관적으로 보면 그 체급차가 있기 때문에 하라구치 신 선수가 조금 유리해 보이는 건 맞는데, 또 두이세프 선수가 워낙 이게 실제로 보면 더 빵이 크지 않습니까?
너무 어, 너무 두꺼워요.
네, 몸이 너무 두껍고 힘도 정말 세고 그러다 보니까 이 매치가 전 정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하라구치 신 선수의 친형인 하라구치 아키라 선수를 두이세프 선수가 토너먼트 팔 강전에서 그, 그 턱, 턱 초크라고 하나요?
네.
그 제대로 그립이 목으로 안 들어갔는데 턱으로 걸었는데 아키라 선수가 자기 턱이 부서질 것 같아서 탭을 쳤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정말 압도적인 경기를 보였죠.
대부분
그 아키라 선수도 그 전해 토너먼트 준우승자였단 말이죠. 그런 실력자를 상대로 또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김현우 선수를 상대로도 판정까지 가긴 했으나 좀 한 수 위의 레벨을 보여줬죠.
보여줬죠.
그래서 이번 경기가 사실상 정말 아시아에서 누가 최강자인지 가릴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쵸. 하라구치 씨는 또 형의 복수도 해야 되고, 예, ROAD FC 챔피언 벨트도 가져가야 되고, 두이셰프는 반대로 챔피언 벨트를 갖고 가면서 너네 형제 나한테 다 죽는다, 예, 이런 식의 좀 스토리가 이어질 것 같은데
그쵸. 음... 두이세이프 선수는 제가 듣기로는 이번에 페더급 타이틀 따고 밴텀급도 자기가 갖고 가고 싶다, 이거 결승전이 끝나면 주체급 챔피언 하겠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갖고 가고 싶다. 그 목표를 갖고 있죠. 예. 두 선수가 지금 그라운드가 방어 그라운드가 아니라 둘 다 공격성이잖아요. 아마 재밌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와, 근데 이렇게 보니까 타이틀전 세 개 한국 선수가 한 명밖에 없네요.
네. 지금 분발해야 돼요, 우리 선수들은.
네, 진짜.
예, 우리 선수들은 계속 밑에서 치고 받으면서 올라와야 되고, 한국 선수들이 외국 선수에 도전하는 입장이 된 거니까.
네. 그리고 이렇게 저희가 타이틀전 세 개를 확정을 지었고, 이제 타이틀전에 도전하기 위한 contender를 가리는 매치가 확정이 됐는데, 플라이급, 아, 플라이급 저희 굉장히 핫한 체급 아닙니까?
네, 재밌어졌어요.
네, 플라이급의 조준건 선수와 정재복 선수의 매치가 확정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 조준건 선수는 광역 도발을 하잖아요, 늘.
그쵸.
네.
다.
원래 지난번 대회 때 이재훈 선수가 경기를 이겼지 않습니까?
<laughs> 네.
이재훈 선수 경기를 이기고 조준건 선수를 콜 아웃을 했는데, 조준건 선수는 그날 시합을 했던 라술 오마로프 선수를 콜 아웃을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간 막 신경전도 있고 몸싸움까지 이어질 뻔했는데, 이재훈 선수는 그 지난번 시합 때 손이 골절이 되면서 십이월 대회 출전이 좀 어려워진 상황이었고, 이런 와중에 정재복 선수가 갑자기 인스타 스토리로 뜬금없이 조준건 선수를 콜 아웃 했더라고요.
그쵸.
네.
정재복 선수가 그때 코 뼈 부상이었잖아요.
네네네네.
예. 근데 이제 다 회복이 된 것 같더라고요. 뜬금없이 그냥 인스타에서 경기하고 싶으니까 이제 도발을 한 것 같더라고요, 조중호 선수가.
음. 네, 근데 이제 조준건 선수도 빼지 않잖아요. 그 두 선수가 원래 저희 그 매치메이커 시리즈 컨텐츠 촬영할 때도 바닥 청소를 시켜준다느니 뭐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좀 수위 높은 도발이 오고 갔었거든요, 그때도.
그쵸.
그래서 언젠가는 두 선수가 맞붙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맞붙게 됐습니다.
때가 된 것 같죠, 뭐 이제는.
사실 정재복 선수가 아직 이렇게 전적이 많진 않지만 경기할 때 그라운드 실력이 워낙 출중하지 않습니까?
네.
그 킹덤 MMA 팀 자체가 주짓수가 워낙 강한 팀이기 때문에 네, 저희 지금 해설을 하고 있는 권아솔 선수의 말에 의하면 정재복 선수가 플라이급 중에 가장 그라운드 능력이 좋다, 음.
그쵸. 박혜진 선수도 있고 같이.
그렇게 평가를 많은 분들이 하고 있을 정도로 뛰어난 그라운드 실력을 갖고 있죠. 그리고
거기에 또 고동현 선수도 껴있고.
아, 그렇죠. 아, 고동혁 선수한테는 지면서 그때 타이틀전까지는 못 갔는데, 마찬가지로 조준건 선수도 현예윤 선수한테 지면서 타이틀전까지 못 갔거든요.
<laughs> 그쵸. 그렇죠. 플라이급 재밌어요 지금.
네, 조준건 선수와 정재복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어.
조준건 선수는 원래 가라데를 했기 때문에 타격 위주의 플레이를 많이 하는데, 또 그라운드도 그때 이길수 선수랑 했을 때 또 초크로 서브미션 승을 거뒀고,
맞아요. 초크로 이겼어요. 네. 저는 정재복 선수와의 경기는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이 경기의 승자가 또 이정현 선수를 콜 아웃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그러면 이 두 선수 중 승자가 아마 삼월에 이정현 선수와 방어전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쵸. 저는 이 경기 승자가 이정현 선수랑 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정현 선수 이 차 방어전 빨리 하면 좋으니까 지금 몸 상태 좋더라고요, 정현 선수가.
음, 그쵸. 살이 많이 쪘던데요.
예, 예, 바, 아니 뭐 부상도 없고 얘기 들어보면 부상도 없고 예, 몸 관리 잘하는 거예요.
예. 예. 이정현 선수는 진짜 부상을 안 나가는 것 같아요. 어쨌든 플라이급 너무 재밌습니다.
네, 외부 영입도 할 거고, 예, 그리고 저희 센트럴에서도 계속 올라올 거니까 플라이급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계속.
플라이급 선수들은 대체로 지금 다 젊은 선수들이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잖아요.
맞아요.
유재남 선수를 제외하고는 다 젊은 선수들인데 플라이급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팬분들께서도 많이 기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칠일 대회는 이렇게 하나씩 대진을 발표를 드릴 거고, 삼월 십오일, 내년 삼월 십오일에도 저희가 장충체육관에서 대회가 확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 ROADFC 공칠육 대회.
네, 그 대회에도 이미 저희가 확정된 대진들이 있죠.
그쵸. 일단 저희가 아직 풀지 못한 숙제 하나 있잖아요.
네. 아, 토너먼트 결승전. 이게, 어, 이게 사실 이십사 년 토너먼트인데 이십육 년에 결승전을 다시 하게 됐는데 밴텀급이죠.
그쵸.
밴텀급 토너먼트. 김수철 선수와 양지용 선수의 결승전의 재경기가 내년 삼월 십오일 장충체육관에서 펼쳐지게 됐습니다. 원래 재경기가 진작 열렸어야 되는데 김수철 선수가 그 안와골절 부상이 있었는데 모른 채로 계속 시합을 해왔었고, 네.
그쵸. 그때 아키라 하라구치 선수랑 했을 때 경기 이후에 약간 복시 보인다, 예, 복시가 보인다 해갖고, 근데 그때는 에이, 한 일주일 쉬니까 다시 괜찮아져서 뭐 라이징 경기도 하고 로드 경기도 하고 계속 그랬었는데 몰랐던 거죠.
네네. 결승전 때, 예. 복시가, 예. 그쵸.
어? 좀 아프네 이 정도.
워낙 그런 거에 좀 무딘 선수라서 저희한테도 표현을 잘 안 하고 하니까 저희도 몰랐는데 이제 병원에 검사를 해보니까 네, 네, 깨진 지가 좀 오래됐다.
예. 몰랐죠. 아예 몰랐어요. 의사한테 혼났죠. 예. 오래됐다. 이거 어떻게, 예, 어떻게 생활했냐 이런 얘기
안와가 깨진 지 오래돼서. 네, 그래서 지금 수술을 하고 티타늄을 박은 채로 지금 회복이 거의 다 됐죠. 네, 컨디션이 굉장히 많이 좋아진 상태고, 또 지난번 대회 때 시합장에서 만났을 때 물어보니 이번엔 다를 거다 그러면서 달라진 김수철 이 점 영을 보여준다, 약간 이런 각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양지용 선수도 이거 좀 본인이 어쨌든 그 버팅에 의한 그 반칙 때문에 재경기가 되는 거라서 본인도 빨리 이거를 끝내고 싶었을 텐데 워낙 짧은 기간 동안 경기를 많이 해오다 보니까 조금 휴식 기간을 갖고 저희가 내년 삼월로 이 결승전은 확정을 했습니다.
많이 했죠. 예. 양지용 선수 입장에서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인덴코 선수를 좀 진짜 아무도 예상 못하게 못했는데 타격으로 이겼잖아요. 그 분위기 받았고 <laughs> 그 분위기 이어서 이제 너무 그때 컨디션이 너무 좋았는데 그 사이에 또 로드 경기도 하고 그다음에 라이징 경기도 하고 그래서 좀 지용 선수한테는 조금 그 일 년이란 기간이 좀 경기에 좀 많아서 몸에 무리가 있을 것 같아서 내년 삼월로 확정을 했습니다.
네, 전 예상했습니다. <laughs> 네. 일단 그래서 내년 삼월에는 이렇게 모두가 기대하는 김수철, 양지용 선수의 경기가 확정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은 저희가 확정된 넘버링 십이월 대회와 삼월 대회 대진을 공개를 해드렸는데, 저희 십이월 칠일 대회는 티켓을 언제 오픈하죠?
저희 십일월 초에 예, 놀티켓에 오픈할 예정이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얼리 버드 기간을 좀 가지면서 혜택을 드리려고 합니다. 얼리 버드 기간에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저렴할 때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거라서 이 기간을 놓치지 마시고 직관을 오실 분들은 예매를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나머지 대진은 또 다음 영상으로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